두세 달 전보다 수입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줄어든 것 같아요. 다른 형님들도 그러신가요? 저는 서울 강남에서 활동 중입니다. 동일한 루틴으로 타고 있는데 두세 달 전보다 수입이 확연히 줄었습니다. 체감상 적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요. 날씨가 폭염인데도 단가가 거꾸로 가네요. 배민 이놈들은 하느님인가요? 지들이 주는 대로 받아 먹어야 하나요? 기사들 수입을 줄일 거면 사전에 공지와 이해시키고 설득시키는 과정을 거쳐서 원만하게 진행되는 게 상식이 아닐까요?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면 된다지만 이놈들 행태가 납득되지 않습니다. 갈수록 가관이네요.
배민 콜이 폭발해도 단가는 절대 안 올리는군요. 토 나오네요. 오늘 저피 쿠팡이 한번 울릴 때 배민은 세 번에서 다섯 번 끊임없이 계속 콜이 들어오는군요. 근데 콜이 그렇게 많아도 단가는 절대 안 올림. 배민 토 나오네요. 저렇게 콜이 많으면 결국 배차 안 돼서 음식 폐기해야 하는 양도 많아질 텐데 차라리 배상을 할지언정 기사들 단가는 절대로 안 올려주겠다는 배민의 옹고집 대단합니다. 부디 새 정부에서 크게 철퇴 때려 맞고 독일로 돌아가기 바랍니다.
배민 요금 개편하면서 장거리 단가는 인상했다고 했었는데 사기인 듯. 배민이 얼마 전 요금 개편하면서 단거리 단가는 인하하고 장거리 단가는 인상해서 결국 기사들이 가져가는 최종 수익은 월 수십만 원 증가할 거라고 약 팔았었죠. 개편 초기에는 장거리 단가가 조금 올라갔던 것 같긴 한데 요즘 콜 들어오는 거 보면 오히려 개편 이전보다 장거리 단가가 더 낮은 것 같더군요. 지들 마음대로 단가 후려치고 그 단가마저도 지키는지 알 수 없고 대체 정부에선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이런 거 관리 감독 안 하고.
배민 쿠팡 저녁 미션 수행 결과 비교. 경기 남부 수도권 자동차입니다. 저녁 미션 배민 네 시 반부터 일곱 시 반 열 개 만 팔천 원짜리 미션 하다가 쿠팡 아홉 개 미션이 깐미처럼 중간에 들어오길래 배민 끝나자마자 쿠팡하였습니다. 배민 끝나고 바로 쿠팡 시작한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 결론은 쿠팡은 단거리가 많아 시간 대비 개수가 많아서 배민에 비해 평단은 낮고 시급은 높습니다. 배민은 반대로 장거리가 많아서 평단은 높지만 시급은 낮게 나오네요. 다만 쿠팡은 콜이 많을 때 한 거라 평상시처럼 다섯 시 콜사로 시작하는 미션이었다면 좀 더 낮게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보통 때는 그냥 막 타다 보면 솔직히 쿠팡 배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미션 있는 거 하는 편입니다. 그냥 가볍게 참고로만 봐주세요.
배민 열두 건 미션 성공 팁. 나름 배민 미션이라는 게 시작되었을 때부터 미션 때문에 원정 다니고 했던 경험을 토대로 열두 건 미션 팁을 나눕니다. 물론 콜 터지는 몇몇 지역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나머지 시급 일 점 오 세팅된 대부분 지역 팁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배민도 예전 배민이 아니기 때문에 비마트마저 포함 안되면 일찌감치 포기하는 게 좋아요. 괜히 무리하다 다치면 퇴출이고 실패하면 며칠간 입에서 배민 욕만 나옵니다. 쿠팡은 조대가 없기 때문에 고의로 콜사시키는 양아치 짓만 안하면 가능하지만 배민은 매시간 조대와의 신경전이라 스트레스만 받고 실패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오늘 때마침 쿠팡 미션이 없고 단가도 개똥이라 배민 미션에 도전했습니다. 구역을 넘나들어야 함. 한 시간 남았고 전달 직전인데 남은 콜 다섯 건, 아무래도 실패 분위기 살살 한 콜 잡고 있었는데 팔만 원 넘는 햄버거라 조대 심할 것 같아 취소. 전달 완료 후 상점 쪽으로 돌아가 콜 고르며 구역을 넘기는 장거리 할증 콜을 잡음. 할증 붙을 정도인데 조대 십 분 소비 남은 시간 삼십 분 남은 콜 네 콜 운이 좋아야 함. 이십 분 달려서 십 분 남기고 울트라 장거리 전달 완료 남은 콜 세 콜 다시 그 구역 상가 밀집 지역으로 이동 이동 중 단콜 울림 거절 다시 대기 세 콜 묶음 들어옴 수락. 물론 욕밖에 안 나옴. 마콜이 그 구역 가장 사이드인데 삼천 원 눈물을 흘리며 미션 때문에 감. 여덟 시 삼십 분에 미션 클리어. 결론 쿠팡 열두 건은 비벼라도 보지 배민 열두 건은 쳐다도 보지 말자.
배민 쿠팡 미션 한 시간 차이면 둘 다 쌉 가능. 배민 쿠팡 미션 한 시간 차이면 둘 다 쌉 가능이었는데 배민 열두 콜로 늘려버리니깐 절대 불가능이네요. 심지어 배민 미션 후에 쿠팡 세 콜 깐미조차 불가능. 머리 잘 썼네. 배민 미션 후딱 끝내고 쿠팡으로 넘어가는 패턴 정확히 파악한 듯. 이런 지령은 독일에서 내려오는 건지 아니면 실무자가 기획하고 독일에 승인 받는 건지 알 수 없지만 배민 다니는 니들도 언젠가 똑같이 당할 거다.
송도 일코 오늘부로 포기합니다. 삼 일 연속 저피 미션 실패. 전부 삼십 분 이상 콜락이 기본이었어요. 붉은 불토에 어쩌다 뜬 콜은 전부 육팔공구나 웰카운티 깊은 단지거나 미션 진행 중이라 배민 킬 수도 없고 풀을 들어가던가 쿠팡 미션을 무시하고 배민 타던가 해야겠습니다. 멘탈 타격이 너무 심하네요.
요즘 백후한테 농락당하는 것 같아요. 의욕상실. 어제 쿠팡은 세 개 깐미 주고 첫 콜 멀티 꽂아줘서 수행. 근데 둘 중 한 콜만 미션에 적용되어 있어서 에러인 줄 알고 계속 콜 수행. 근데 미션 실패로 뜸. 고객센터 전화해서 물어보니 횡단보도 하나로 동구서구 나눠지는데 미션 지역이 동구 지역만 적용이라서 실패라고. 콜당 미션비 꼴랑 이천 원에 농락당하는 게 어이없어서 현타가. 상담원한테 그래서 혹시 콜을 일부러 그렇게 넣은 거냐니까 그건 아닌데 자기도 이런 시스템 상황이 어이없긴 하다고 그렇지만 어쩔 수 없다네요. 오늘 배민은 비마트 미포함. 열두 개 미션 주고 과도한 세 번 걸릴 때까지 비마트만 계속 꼽아서 짜증과 의욕상실과 농락당하는 것 같아서 그냥 퇴각. 저는 단콜 이천짜리 멀티 육천팔백 미터로는 백 퍼센트 거절하면서 타는데요. 수락률도 둘 다 십 퍼센트 미만이고요. 백후에서 일부러 농락하는 건 아니겠지요?
백후 미션 느낌. 배민은 미션 실패하면 진짜 콜이 없거나 늦게 시작했거나 잠시 쿠팡 타면 실패할 수도 있는데 쿠팡은 자꾸 장거리 유배지 콜 꼽아대서 미션 때문에 콜 받거나 유배지 다녀오다 실패하는 경우 농락당하다 버림받는 기분이라 두 배로 열받음.